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또 어제에 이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제일 장 신령한 삶을 위한 교훈들, 두 번째 겸손에 대하여 함께 읽으며 어, 묵상합니다. 모든 사람이 지식을 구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없다면 그 지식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겸손한 농부가 자기 자신의 참 모습을 등한시한 채 천체 운행에 몰두하는 거만한 철학자보다 훨씬 낫습니다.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은 늘 겸손함으로 사람들의 칭찬에 쉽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안다고 해도 내 안에 사랑이 없다면 나의 행동에 따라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지식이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과도한 지식욕을 버리십시오. 왜냐하면 그 안에는 많은 혼란과 속임수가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남보다 더 배웠다는 사람들, 소위 지식인들은 자신이 지식인이라는 사실을 과시하고 싶어하고 현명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일에 급급해 합니다. 이 세상에는 영혼에 도움이 되지 않는 지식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구원을 위해 필요한 일보다 다른 일에 더 열중하는 사람은 매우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아무리 유창한 말이라 해도 영혼을 만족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선한 생활은 마음의 위로를 주고 순수한 양심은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커다란 확신을 줍니다. 세상의 지식을 많이 알고 있고 세상사를 잘 이해한다고 해도 당신의 생활이 그보다 거룩하지 않다면 당신은 그만큼 더 가혹하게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알고 있는 기술이나 학문에 스스로 자만하지 말고 그러한 지식으로 더욱 겸손하고 신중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당신은 여러 방면으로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지만 당신이 모르는 것 또한 아직 많다는 사실을 깨달으십시오.
자만에 빠지지 말고 자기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성경에는 당신보다 더 지혜롭고 훌륭한 사람임에도 평생을 겸손하게 살아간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왜 당신은 남들 앞에서 자신을 내세우며 교만한 모습을 보이십니까? 만일 당신이 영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진리를 깨닫고 싶다면 사람들 앞에 나서는 떠들썩한 생활을 피하십시오. 진실로 우리 자신의 참 모습을 아는 일이 가장 귀중하고 유익한 지식입니다. 우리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않고 항상 나보다 다른 사람을 중요하고 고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훌륭한 지혜이자 보다 완전함에 이르는 길입니다. 혹 다른 사람이 공공연하게 죄를 짓거나 중대한 과실을 범하는 것을 보았다 해도 당신이 그들보다 더 나은 존재라고 생각하여 우쭐대지 마십시오. 당신이 언제까지 선한 생활을 유지하며 살아갈지 결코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누구보다도 더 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